것 같아요.
두 시간 동안의 숙성 과정을 거치고 마무리로 숙성된 곱창을 꺼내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면 맛있는 곱창 준비 완료.
손 많이 가요.
예.
손님들에게 제대로 된 곱창 맛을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초벌구이로 나가는 곱창.
짜글짜글짜글짜글.
익을 때까지 물어보고 기다렸다가 먹었는데 여기는 다 익혀서 주니까 한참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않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굽지 않고 기름에 튀겨 곱이 빠져나가지 않아 더욱더 고소하고 맛있는 곱창을 맛볼 수 있다. 곱창하면 빠질 수 없는 곱. 이 곱 때문에 곱창 찾는 사람들 꽤나 있는데
아, 그럼요.
곱으로 꽉 찬 곱창 한 입 소스와 함께 찍어 먹으면 느끼함은 잡아주고 고소함은 배가 되니 그야말로 찰떡궁합. 곱창 여러 점 올려 한 숟갈 크게 먹으니 씹어먹는 즐거움 제대로다.
좀 아프실 텐데.
찍었을 때 곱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 맛이 틀리거든요.
곱이 진짜 꽉꽉 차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보슬보슬 비가 촉촉히 내리기 시작하면
아, 분위기 더 좋죠.
더욱더 생각나는 곱창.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소주, 소주 한잔 먹는 그런 느낌이 좋아서 곱창집 많이 오죠.
비 올 때나 이럴 때 지글지글 불판 위에 구울 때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네, 남들은 비 올 때 빈대떡이 생각나는데 저는 비 올 때 대창이 생각나요. 곱창하고.
빗소리와 함께 지글지글 곱창 소리 들리면 어찌 그냥 지나갈 수 있을까. 안 먹고는 절대 못 지나갑니다. 한 번 빠지면 절대 헤어나올 수 없는 곱창의 매력. 외국인 입맛까지도 단숨에 빠지게 만든 매력적인 별미 곱창.
It's really rich and savory, but also chewy.
백알란 씨예요?
볶음심처럼 예, 입안에 넣으면 쫄깃쫄깃하고 계속 땡기는 느낌.
네, 볶음밥 하나예요.
밥 하나 볶아주세요.
아, 여기도 비비는군요.
곱창만 먹고 이대로 가면 허전하지.
얼마나 고소할까요?
느끼한 속 제대로 달래주는 볶음밥을 먹어줘야 하는 법. 아무리 배가 차도 요배는 따로 있습니다.
미인들이 정말 잘 드시네요.
곱창 요리의 진정한 마무리.
제 말이 맞죠?
네.
눈으로 맛보고 입으로 한 입 크게 즐기는 곱창 볶음밥. 볶음밥 제대로 즐기는 방법은 불판에 눌러붙은 밥 싹싹 긁어먹기. 하하, 계속 그렇게 긁다가는 불판 구멍 나겠네. 구멍 나겠어.
바닥에 붙은 게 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한 게 그 맛에 이게 긁어 먹는 맛이에요.
계란에 비벼 먹는 그런 볶음밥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그 자체에다가 먹는 그 맛이 정말 고소한 것 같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찬바람 불어오면 더욱더 생각나는 곱창. 쫄깃쫄깃 고소한 곱창 한 점으로 지친 마음 달래보는 건 어떨까요?
가격도 싼데 맛까지 좋아서 정말 맛있게 먹고 갑니다.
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우, 다이어트를 못하겠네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내일 또 올게요. 안녕.
건강한 귀농 생활을 소개하는 신농부가 오늘은 전북 진안으로 떠나봅니다.
저희 집사람은요, 오미자 농사가 아니었으면 아마 인천으로 도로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오미자가 좋다고 아주 열심히 일도 잘하고 아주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 만점입니다.
저희 농장으로 놀러 오세요.
서로에게만큼은 만점이라는 부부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가을이 오면 빛이 난다는 이곳.
오미자 터널이요.
이게 정말 반짝반짝해요. 반짝반짝반짝 빛나는 게 정말 보석 같아요.
어저께 루비.
루비?
예. 목걸이. 목걸이 했습니다.
부부에게는 백만 불짜리 보석.
탐나네요.
아니, 한번 한번 맛 좀 보세요. 맛있게 생긴 걸 하나 따드려봐.
아우야. 아우야.
맛있는데요? 저는 신 거를 좋아해요, 원래 제가. 아이고, 왜 이렇게 또.
소리만 들어도 침이 고입니다.
오미자.